안녕하세요, 무적형입니다. 이벤트 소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타임즈 작년 십이월에 창간을 해서 어, 지금까지 이제 진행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클래시타임즈는 이월호를 마지막으로 발행을 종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벤트에 당첨되지 못해서 신문을 여태까지 받아보지 못한 유저들을 대상으로 지금까지 발행된 클래시타임즈 십이월호, 일월호, 이월호를 모두 받아볼 수 있는 마지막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자, 참여 방법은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되는데요. 당첨 경품은 어, 클래시타임즈 십이월호, 일월호, 이월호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고 골드패스까지 열 개 준비해 놨다고 합니다. 꼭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벤트 기간은 삼월 팔일부터 삼월 십사일 자정 일 분 전까지고, 자, 댓글에는 뭘 남겨주시면 되느냐. 마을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나, 모든 자원이 다, 다 털렸을 때, 아니 마을 회관이 폭발했을 때, 아니 대장에게서 잊혀졌을 때다 하고 그랜드 워든, 이렇게 그랜드 워든이 명언을 남겨놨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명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드린다고 하니까 꼭 참여하셔서 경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클래시타임즈 제가 받아봤었던 일월호, 이월호 그리고 십이월호까지 모두 저는 이제 받아봤는데 꼭 여러분들도 클래시타임즈 받아보셔서 또 추억에 또 클래시타임즈 마지막이니까 꼭 한 번씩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하면서 항상 이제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서 라벌 사용할 때는 과성장 마법은 좋은지, 어떨 때 사용하는지 어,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을 주셔가지고 오늘 한번 어떨 때 과성장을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이렇게 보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꼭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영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입니다. 자, 센터에 투명 타워 두 개가 있는 베이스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맵을 공격을 갈 때는 지금 이제 퀸이 석궁한테 막고 있죠. 자, 요렇게 과성장을 써주면은 얼음은 짧은 시간이지만 과성장은 조금 더 긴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웅을 보호하는 역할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세 시 쪽에서 통나무 발사기가 센터 쪽으로 가면서 건물들을 툭툭 치면서 센터에 있는 투명타워 두 개를 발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두 번째 월부로 안쪽 벽까지 열었어야 되는데 첫 번째 월부가 워든에 찍히는 바람에 실수가 나가지고 어, 영웅 파트에서 홀은 못 잡아냈지만 요런 식으로 영웅을 보호하는데 상대 방어타워 쪽에 과성장 마법을 사용하는 첫 번째 영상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웅 파트가 진행된 다음에 이제 본대 라벌이 진행이 되는데, 요렇게 지금 보다 보면은 홀 건너편에 투석기 분노 마법 타워, 그리고 리코셰 지상석궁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있는데, 그 뒤편을 얼려버리게 과성장으로 이제 얼리고 투명화시키게 된다면은 지금처럼 홀을 잡은 벌룬들이 다른 쪽으로 경로를 틀어가지고 분노 타워 발동 안하고 투석기한테 맞을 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모놀리스 지금 남아있는 센터 보이시나요? 장인의 집도 있고 멀티아처 타워도 있습니다. 거기를 이렇게 얼려버리잖아요. 과성장을 써주면은 저쪽으로 모놀리스 쪽으로 라벌들이 흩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냥 니은자의 형태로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라벌 길을 만들어줄 때도 과성장을 써줍니다. 지금 영상도 마찬가지로 본대 라벌이 홀 쪽으로 예쁘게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의 과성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좀 천천히 지켜보시면은 홀 밑에 쪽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 잘라주고, 그리고 홀 쪽 분노 써서 워든 스킬로 홀 잡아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풀리는 타이밍 토네이도 나와서 힐 마법 한번 깔아주고, 자, 과성장 마법을 사용할 때는 어떤 타이밍은 과성장을 빨리 써야 되고 어떤 타이밍은 과성장을 유닛이 진행하는 상태에서 써야 되고 그런 타이밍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과성장 마법을 여러 번 사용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그 타이밍을 알게 되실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파 가지고 왔고, 자, 또 다른 영상인데, 자, 요거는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즘에는 흔히 볼 수 없는 비대칭 베이스인데, 킹으로는 상대 멀티타워하고 아처퀸을 잡고, 그리고 전투비행선으로는 홀 앞쪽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해주면서 클랜성을 꺼내서 퀸으로 잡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과성장이 어디로 들어갈 저는 계획이었냐면은 퀸으로 이제 홀을 잡아요. 그러고 라벌이 열두 시 아니면은 이제 여섯 시에서 출발을 할 텐데, 열두 시는 로얄 챔피언으로 잡고 퀸으로는 홀을 잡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라벌은 상대 로얄 챔피언 투석기가 있는 세 시 쪽 아니면은 이제 여섯 시 쪽이겠죠. 근데 세 시 쪽에서 출발을 할 때 독수리 타워 방으로 라벌들이 타이밍이 안 맞으면 그쪽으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독수리 타워는 발동이 되어 있고, 그래서 저는 이 타이밍에 어, 그러면은 그냥 세 시에서 라벌을 본대를 투입을 하고 독수리 타워하고 멀티아처 타워하고 그 방을 과성장으로 지금처럼 마법을 사용해서 경로를 바로 여섯 시에 투석기하고 멀티, 아니, 투석기하고 분노 마법 타워 있는 쪽으로 경로를 만들어줬습니다. 어, 솔직히 이 지금 공격은 과성장이 없어도 완파가 됩니다. 근데 과성장을 쓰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독수리 타워에 맞지도 않고 멀티 아처 타워에 맞지도 않으면서 완파할 수 있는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 저도 공격을 가끔 하다 보면은 과성장 마법을 사용을 안 할 때도 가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영상인데, 요거는 제가 영웅 파트가 실수가 났어요. 원래는 바바리안 킹이 지금 왼쪽 편에 석궁방 뚫어놓은 방으로 킹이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킹이, 제가 법사를 좀 늦게 넣는 바람에 킹이 경로를 떠서 킹 있는 쪽으로 와버립니다. 아, 그래서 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일단은 배틀 드릴하고 로얄 챔피언을 넣었어요. 넣었는데 분노 타워가 발동을 했죠. 그리고 원래는 이제 바바리안 킹이 석궁방 정리하고 드릴하고 로챔이 들어가서 클랜성 왼쪽 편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를 제거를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와, 근데 이게 중앙에 있는 멀티 인페가 하나도 정리가 안 됐네요. 잠깐만, 이거 그러면 어떻게 가지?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냥 과성장으로 저기 독수리 타워하고 멀티 아처 타워를 가려버리면은 아, 그냥 센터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쪽으로 벌룬들이 전부 모여서 갈 수 있겠구나 아, 해서 이렇게 과성장을 깔아서 대처를 했고, 이렇게 되니까 원래는 벌룬들이 막 분산이 돼야 되는데 분산이 안 됐죠, 지금 많이. 그리고 독수리 타워 쪽에는 싱글 인페르노 타워하고 멀티 아처 타워이기 때문에 예, 그래도 스펠만 잘 쓰면은 견디면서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서. 자, 지금 상대 아처퀸 남아있죠. 상대 아처퀸 남아있는데 지금 상대 아처퀸이 라바를 치고 있기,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가졌다가 헤드헌터 두 마리를 투입해서 퀸을 잡는 모습입니다. 자, 과성장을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공격을 할 때 과성장을 어떤 부분에 쓰면은 좋을지 여러분들도 생각을 한 번씩 해보시고 가시면은 더 많은 완파 가지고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더 많은 과성장 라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과성장 라벌 영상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무적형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